오늘은 연애시 가스라이팅을 당할 수 있는 일곱 가지 대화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스라이팅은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에게 현실은 왜곡하고 통제하려고 할 때 발생합니다. 정신적 학대를 가하고 그런 일은 부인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너무 민감한 게 아니냐고 오히려 반문하거나 설득하기도 합니다. 간략하게 알아본 일명 가스라이팅이라는 행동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서적 학대는 연인 사이에서 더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럼 가스라이팅 예시를 보면서 어떻게 발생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약점과 결점 떠올리기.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 썩 맘에 들게 한 건 아니지만 주기적으로 당신의 약점과 결점을 떠올리게 만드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당신이 옳지 않은 일을 하고 있거나 충분히 좋지 않다고 느끼게 만드는 말을 합니다. 가스라이팅하는 사람은 당신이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 아닌 관계의 힘 차이를 만들고 싶어 할 뿐입니다. 이. 당신의 말의 비판. 방금 내가 한 말은 나를 아주 바보로 만든 거 알고 있어? 내가 한 말은 아주 잘못된 생각이야. 말도 안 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있지? 위의 예시에 다루지 못할 정도로 아주 많은 비판을 하는 경우가 모두 해당됩니다. 당신은 어쩌면 가스라이팅하는 사람에게 자유롭게 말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말 한마디 하는 것이 조심스럽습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 연인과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자유로움을 느끼고 있지 않나요? 삼. 남 탓과 핑계부터. 난 그런 적이 없는데? 내가 아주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너 때문에 그런 거지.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야. 방어보다는 공격이 앞서는 가스라이팅 가해자들은 자신의 실수나 결점 등에 인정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잘못에 대해 남 탓과 핑계부터 찾는 사람은 아닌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진실이라도 이들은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사. 피해자 코스프레. 그래, 내가 나쁜 사람이야. 내가 너무 못나서 너를 이렇게 자꾸 힘들게 한다. 이 모든 게 나 때문이야. 나만 사라지면 모든 게 끝나는 문제야. 혹시 당신이 이들의 문제를 발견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사실의 바탕으로 논쟁 아닌 논쟁을 한 경우가 있나요? 이런 상황에 가해자들은 자신의 오히려 희생자로 인정하는 듯한 말을 하면서 당신을 오히려 가해자로 만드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수법은 자신의 잘못에 쏟아진 관심사가 당신에게 쏠리면서 논쟁이 바뀌게 됩니다. 오. 사랑하니까. 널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단지 널 사랑한 것뿐인데. 내가 널 사랑한 게 죄야. 나를 믿어. 우리의 사랑을 위해선 이게 최선이야. 날 사랑하지 않는구나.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은 자신을 방어하는 행동으로 사랑을 이용합니다. 자신의 행동이나 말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으면 진정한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죄책감을 만들기도 합니다.
육. 당신이 문제야. 날 정말 못 믿는 거야? 내가 그럴 사람으로 보여? 의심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무 민감한 거 알고 있지? 질투가 너무 심해. 의처증, 의부증이야 그거. 나에 대해 너무 불안해하는 것 같아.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이 흔하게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바람을 피울 때 이런 수법을 사용합니다. 자신의 바람 피우는 행동에 책임은 없으며 이 문제를 당신에게 자연스럽게 돌립니다. 칠. 언어폭력. 나보다 좋은 사람 평생 못 만나. 넌 그런 능력이 없어. 그래서 내가 이런 걸 관리할 수밖에 없는 거야. 누가 널 좋아하겠어. 어디 가서 살 수나 있는 줄 알아? 내 옆에 있으니까 이 정도 편히 사는 거야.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은 당신이 계속 이 관계에 갇혀있길 원합니다. 처음부터 심한 언어폭력은 아니지만 시간이 갈수록 당신을 지치게 만드는 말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이런 말을 통해 당신의 자신감이 결여되고 자존감은 바닥을 찍고 세상의 무쓸모 존재로 생각하게 만들 것입니다. 즉 자신밖에 모르는 존재로 만들고 싶어하며 그 방법을 이런 식으로 시작합니다. 그럼 가스라이팅 연애 대처법은 없나요? 위의 영상을 참고하며 내가 가스라이팅 연애를 하고 있다고 자가진단이 완료되었나요? 가스라이팅 연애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말해보겠습니다. 신뢰하는 사람에게 도움받기입니다. 친구, 가족, 동료, 신뢰하는 누구든 연락하고 도움을 구하세요. 사실 가스라이팅 가해자들은 당신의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미 오래전에 단절을 시켜 고립 상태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기 어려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 가까운 심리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을 진정 이해하는 사람은 가해자뿐이라고 세뇌당했을 수 있으니 지금 당신이 혼란스러운 이 기분을 절대 가스라이팅 연애 상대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 치료는 공정한 제삼자를 통해 시작되어야 합니다. 심리학 관련, 정신 관련 치료 전문의를 찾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이 문제 해결엔 오랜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꾸준히 노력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수긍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